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시이야기 유튜버 이준입니다. 오늘은 기독교 얘기를 하려고 해요. 아, 물론 로마 얘기인데 어, 로마에 가셔서 교회들 그리고 여러 작품들을 보실 때 기독교에 대해서 조금 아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가 있어요. 사실 로마랑 기독교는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로마에 여행을 가시면 뭐 배낭여행으로 가시는 분들도 많지만 교회에서 단체로 여행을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로마가 기독교의 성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뭐 로마 카톨릭의 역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로마에 있는 중요한 성당, 사 대 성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사 대 성전이 또 굉장히 아름다워요. 어, 아름답다기보다는 장엄해요. 네. 그래서 일단 네, 기독교 얘기를 약간 할게요. 우리나라에서는 그 기독교랑 천주교랑 뭐 다른 걸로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뭐 정확하게는 뭐 그 십자가 있고 예수님 있으면 그냥 다 기독교예요. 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는 다 기독교고요. 기독교 중에 한 종파가 카톨릭인 거죠. 옛날에는 다 카톨릭밖에 없었어요. 네. 카톨릭밖에 없었다가 십육 세기에 종교개혁이 시작되면서 개신교가 생겨난 거죠. 종교개혁은 저희가 나중에 독일 도시들 가면 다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기독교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그 예수님과 함께 시작하죠. 네, 예수님이 열두 제자들을 이끌고 다니시다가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신 다음에 이제 삼 일 뒤에 부활하시고 뭐 그렇죠. 아, 그 부분은 그 Passion of Christ라는 그 영화에 보시면은 잘 나와요. 그 영화 좀 과도하게 그 고통받는 장면이 뭐 나오긴 하는데 아무튼 그 예수님에 의해서 기독교가 처음 시작된 다음에 이 기독교는 그 로마 제국에 의해서 탄압을 받게 돼요. 그런데 이제 신앙의 힘이 너무나 강력한 거죠. 네, 그래서 점점 로마 안에서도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예요. 그러다가 공식적으로 기독교가 종교의 자유를 인정받게 되는데 그게 삼백십삼 년에 내려진 밀라노 칙령이죠. 당시 황제였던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하나의 종교로 인정하고 더 이상 박해를 하지 않게 된 거죠. 여기에는 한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네. 네, 콘스탄티누스가 권력을 잡는 과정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얻은 것이 밀비안 전투에서였는데요. 이 밀비안 전투가 있기 전날 밤에 콘스탄티누스가 꿈속에서 환상을 보았는데 그리스도의 표식을 보고 그 표식이 그려진 깃발을 들고 싸우면 승리한다 라는 음성을 들었다고 해요. 꿈속에서요. 네.
네, 그 표식은 이런 모양이었는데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뭐 특히 천주교 카톨릭 다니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문양을. 그러니까 영어 알파벳으로 피엑스 겹쳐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영어 알파벳은 아니고요. 그 피엑스 아니에요. 네. 그, 그 알파, 베타, 뭐 파이 이런 그 수학 기호들 그리스 알파벳에서 온 거잖아요. 그래서 그 그리스어 알파벳인데 X는 이 그리스어의 알파벳에서 크 발음이고 이제 P는 르 발음이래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앞 글자였던 거죠. 콘스탄티누스는 꿈에서 봤던 이 표식을 깃발에 그려서 들고서는 전쟁에 나갔고 그 전쟁에서 승리한 거죠. 나중에 이제 황제가 되어서 기독교를 인정을 해준 것이라고 해요. 나중에 로마 제국에 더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로 개종을 하게 되면서 한때는 박해받았었던 기독교가 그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게 되온 거죠. 그래서 오늘 살펴볼 관광지는 오늘 한참 지나서 <laughs> 네, 이제서야 관광지 소개를 하게 되었지만 어, 오늘 말씀드릴 관광지는 이 기독교의 교회들이에요. 특히 기독교는 위계 질서가 딱 존재하는데 오늘 얘기해드릴 그 사 대 성전은 top tier, 최상급의 교회들인 셈이에요. 어, 기독교에 이런 위계가 있는 건 그 기독교 질서가 민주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교회 성직자분들이 비민주적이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네. 그, 어, 영화 중에 천구백팔십칠에도 보시면 나오지만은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세계 많은 곳곳에서 많은 성직자들이 그 민주화 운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요. 네. 제가 그, 그 기독교가 민주주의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린 건 그, 그런 게 아니고 이 교회의 위계 질서가 평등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뜻이고요. 그건 이 기독교가 신의 말씀을 따르는 음, 것이기 때문이죠. 그 교회 입장에서는 신의 뜻이 옳은 것이고 그 모든 사람은 이 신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신의 뜻을 따르는 인간의 조직인 그 교회도 그 내부에서 위계 질서가 다 잡혀져 있어요. 네. 이걸 어, 계서제라고도 부르는데 뭐 위아래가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 정점에는 하느님이 계신 거고, 그, 네, 이제 그건 천상에 계신 거고, 이 지상에는 교황이 이 지상 세계의 가장 높은 곳에 있죠. 카톨릭에서는요. 그래서 교황은 신을 대리해서 그러한 그 피조물들을 신의 뜻에 따라서 영적으로 이끄는 그런 역할을 해온 거죠. 그 교황부터 뭐 주교, 교구장, 뭐 그렇게 카톨릭에는 위계 질서가 이렇게 존재해요. 여러분들이 동네 성당에 가셔도 신부님들 뭐 여러 분 있을 텐데 한 분 계신 곳도 있지만 뭐 몇 분 계신 곳에서는 꼭 그 신부님 다 같은 신부님들이지만 그 사제가 있고 밑에 부제가 있고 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신부님들은 이 질서에 소속이 되는 뭐 말하자면 이제 회사원 같은 거죠. 물론 이제 성스러운 일을 하시는 분들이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성, 신학교를 나오셔서 처음 신부 되시면 말단 사원처럼 이렇게 그 조직에 이제 직접적인 일을 담당을 하시게 되는 거죠. 어, 그 엑소시스트 같은 그런 오컬트 영화 보시면은 퇴마 행위를 하려면은 막 보고를 위에다가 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뭐 그래서 이제 위에서는 이거 뭐 하지 말아라 막 하는데 현장에 있는 이 말단 신부는 이 악령에 씌인 소녀를 위해 가지고 소녀가 너무 고통받으니까 그냥 엑소시스트 막 해버리고 그러다 막 문제가 되고 막 그 교회 조직에서 막 징계를 받고 외면당하고 아니 뭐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이게 다 그 위계 질서가 교회 내에 존재하기 때문이죠. 하여간 오늘은 제, 제가 <laughs> 말이 많았는데요. 이 카톨릭에는 성직자들의 위계 질서처럼 그 교회에도 위계가 있는데요. 어, 제일 위계가 높은 교회가 사 대 대성전이라고 해요. 어, 성 베드로 대성전, 그리고 산 조반니 인 라테라노 대성전, 산 파울로 푸오리 레무라 대성전, 그리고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전, 이렇게 네 군데가 있어요. 어, 이 교회 모두 로마에 있고요. 이 네 곳 가운데 가장 유명한 건 아, 물론 성 베드로 성당이죠. 네. 흔히 바티칸 대성당이라고도 불리는데 뭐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인데 이제 바티칸은 그 교황이 거주하는 그 구역 전체를 가리키는 곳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바티칸 안에 이 교회 자체는 성 베드로 성당인 거죠. 요건 이 로마 이야기 끝내면서 다다음 영상에서 이 바티칸에 대해서는 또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일단 스킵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긴 이야기 끝에 처음 가볼 관광지는 산 조반니 인 라테라노 성당이에요. 여기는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한국 사람들한테 별로 안 알려져 있고요. 특히 베드로 성당에 비하면 덜 유명하죠. 그런데 사실은 이 성 베드로 성당 못지않게 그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어요. 옛날 한때는 이, 이, 이 교회에 교황이 머물렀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 교회가 네 개 대성전 중에는 가장 먼저 지어졌어요. 그러니까 베드로 성당보다 더 먼저 지어졌던 거죠. 그래서 이 교회 이름 자체가 아치바실리카라고 해서 대성전이라는 뜻이 공식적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 교회가 크다는 의미가 아니라 다른 교회의 뿌리가 되는 어머니 교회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바티칸의 성 베드로 교회도 공식 명칭은 그냥 바실리카인데, 그러니까 바실리카 하면 뭐 커다란 성전, 커다란 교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라테라노 성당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명칭 자체를 아치 바실리카라고 하고 있으니까 그 지위가 특별한 거죠. 근데 그런 거 모르셔도 그냥 가보신 만한 게 교회 자체가 굉장히 아름다워요. 아주 웅장하고 아름다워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 이 교회가 들어가시면 어, 이 아름다운 문양들, 이 바닥도 그렇고 이 천장도 그렇고 이런 것들, 어, 눈에 확 사로잡혀요. 눈 이렇게. 그리고 또 이 성당 안에 제단이나 천장 장식 이런 게 굉장히 아름답지만 이 성당에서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건, 예, 이 교회 가운데를 둘러서 있는 이 십이 사도상, 열두 제자상, 이 조각상들이에요. 어, 십이 사도라는 건 그 예수님이 생전에 데리고 다니시던 이 열두 제자들을 가리키고요. 이 사람들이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이랑 같이 식사를 하기도 하죠. 사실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가, 어, 한 명 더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열세 번째 제자가 있었는데 배신자 유다이기 때문에 그 조각을 만들거나 <laughs> 그림을 그리지 않죠, 당연히. 그래서 그 어쨌든 그 열두 제자의 조각상을 이 라테라노 대성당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조각들은 사 미터가 넘는 크기라서요. 사진으로 보시면 그냥 크다 뭐 이런 느낌이지만은 실제로 가서 그 앞에 보시면은 굉장히 위압감이 느껴질 정도로 아주 웅장해요. 그리고 십팔 세기에 만들어진 작품들인데 뭐 당대의 걸작품에 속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아름다운 작품들이니까 한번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